네, 더 와트 퍼피가 있는 방에 들어왔어요. 이번 오디오쇼, 이 호텔에서 정말 오랜만에 하는 오디오쇼를 보면서 제품의 사이즈에 대한 생각, 특히 스피커에 대한 사이즈, 비율 이런 거를 특히 많이 생각했는데 더 와트 퍼피가 사실은 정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큰 스피커를 큰 방에 놓는 거 있잖아요. 이게 되게 어려워요. 특히 오디오쇼 같은 거 할 때 보면 그 방의 사이즈에 맞게 큰 스피커를 놓잖아요. 일단 컨트롤이 안 돼. 제 소리를 듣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거실만한 방으로도 이 정도 면적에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거실도 이 정도 공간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 최적의 사이즈가 바로 역시 더 와트 퍼피. 와트퍼피는 이 정도 사이즈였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되고, 좀 이따 음악 얘기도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음악과 어쿠스틱이 이 사이즈에 잘 어울린다는 겁니다. 더 와트 퍼피에 대한 얘기 제가 리뷰 시간에 침이 마르도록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와서 들으니까 좀 더 많은 부분들이 다시 또 막 무럭무럭 피어오릅니다. 벌써 한 석 달 전쯤? 그때쯤 소개를 했던 것 같은데 샘튜브 영상에서 와트퍼피는 이 회사의 설립 오십 주년을 기념한 다른 것도 아니고 이보다 훨씬 크고 거대한 좀 더 위대해 보이는 스피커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설립자인 데이비드 앤드류 윌슨을 기리면서 그분이 시작한 와트퍼피로 오십 주년을 기념했다는 게 굉장한 의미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이 스피커는 팔십육 년부터 약 이십오 년간 여덟 개의 모델을 교체해가면서 지속적으로 생산해온 그런 스피커는 이 오디오 역사에 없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샤샤로 옮겨 타서는 좀 더 큰 꿈을 꿨었어요. 그리고 뭐 여전히 샤샤는 와트퍼피에서 조금 더 심화된, 약간 스케일을 키운 그런 사이즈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툭 와트퍼피를 다시 단종된 지 약 십사 년 만에, 십이 년, 십삼 년 이렇게 다시 등장시켜 놓고 보니 와트퍼피가 있어야 된다는, 다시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그게 이 방에서 이 오디오쇼 이 현장에서 들으니까 딱 그래요. 요 사이즈대로 저희가 듣던 그런 옛날 생각이 나고, 굳이 옛날 생각을 하지 않더라도 현 시점에 가장 익숙한 저희 나라의 일반 주거 공간, 여기에 또 이 정도 잘 맞는 사이즈가 또 흔치 않습니다. 와트퍼피는 two body 포맷으로 시작시켰던, 위하고 아래가 서로 용도가 다른, 위를 모니터로 쓰다가 아래쪽에 저역을 추가시킨 이런 two box 시스템이라는 초유의 개념을 도입시켰던 스피커고, 그렇게 해서 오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만든 새 버전 더 와트퍼피는 그 원래 포맷을 틀을 흐트리지 않은 채로 그대로 심화시켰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전의 와트퍼피의 여덟 개 모델들에서 좀 더 진화된 그런 걸 담았다는 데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 년 전에 들었던 와트퍼피가 다시 살아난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래서 그렇고요. 새 와트퍼피는 새 와트퍼피라기보다 와트퍼피의 오십 주년 anniversary 버전인 이 더 와트퍼피는 이런 것들이 달라져 있어요. 기존의 제품들의 body가 X material, S material, V material 이렇게 부위별로 진동과 원래 각 대역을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게 enclosure를 그 진동 특성에 맞게 세 가지 종류를 섞어서 그렇게 편성했다는 거. 그 다음에 아예 capacitor 회사도 인수해서 여기 들어간 capacitor가 커패시터 X 더블유에이 버전이죠. 윌슨오디오 버전. 이걸 쓴 이유는 미세 레벨, 낮은 레벨에서의 미세한 표현, 그 다음에 소위 micro dynamics를 아주 섬세하게 표현해 주려고. 이전에 와트퍼피는 다이나믹과 스케일, 정확한 위상일치 이런 거를 대표되던 그런 브랜드인데, 거기에 더해서 이런 아주 세밀한 표현도 거칠지 않고 아주 매끄럽게 표현하는 그런 새로운 와트 퍼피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유닛 자체도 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일 인치 씨에스씨 tweeter, 아래쪽 칠 인치와 팔 인치는 전부 셀룰로스 펄프를 쓰고 있는데, 어, mid-range가 칠 인치, 아래쪽 팔 인치 우퍼가 더블 우퍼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샤샤에 버금가는 거의 대역 차이가 많진 않죠. 그렇게 제작이 된 좀 더 작은 사이즈의 two box 이런 시스템으로 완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아주 자잘한 것까지 얘기하자면 스파이크도 자체 내에서 이제 machining을 해서 그렇게 설계하고, 알렉스와 알렉시아에 쓰이는 똑같은 그런 스피커 터미널을 그대로 내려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더 와트 퍼피 이 공간에서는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음, 그렇게 얘기하면 또 다른 회사나 브랜드 관계자들은 <laughs> 왜? 그게 뭔 소리야 뭐 이렇게 기분 나빠할 수도 있지만, 저는 케이원 분들이 전시회나 그 상황에 맞게 선택을 잘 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선택폭이 많은 기계들도 있지만 평소에 이 스피커의 성능을 잘 살려줄 만한 뭐 이천이나 삼천 시리즈를 들고 올 수 있는데 요 팔일이하고 팔육이를 들고 오셨어요. 근데 이게 이 방 사이즈에 가장 잘 맞는, 그리고 비율로도 스피커에 잘 맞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 실제로 소리를 지금 들으면서 느끼셨을지 모르지만 이 두 제품이 워낙에 사이즈만 작지 성능이 뛰어나기도 하지만 지금 이 공간에는 오히려 최적화된 그런 스펙의 제품들을 일부러 골라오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넘치지 않고 용량과 스펙이 더 와트 퍼피를 이 방에 풀어놓기에 딱 적당한 그 정도 소리를 들려줍니다. 다시 얘기지만 이 지금 호텔 요 공간은 벽이 전부 콘크리트로 돼 있어요. 그것도 아주 견고한 콘크리트로 돼 있고, 방의 사이즈 자체가 저희가 듣는 일반적인 그 정도 사이즈의 제품들에 최적화돼 있어요. 그래서 큰 소리를 내도 boosting이 많이 안 생깁니다. 옆방에서도 아주 큰 볼륨으로 소리를 내는 그런 아주 큰 dynamics가 나오는 곡이 아니면 쿵쿵거리고 울리는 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리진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더 와트 퍼피 같은 제품이 아주 근거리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듣는 분들한테 어필하기에 좋은 그런 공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오랜만에 다시 개최된 이 호텔 오디오쇼가 좀 더 이어지고 또 확산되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요 며칠 사이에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런 스피커들이 원래 어떤 소리를 내는지 좀 더 확인하기 좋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취재는 못했는데 옆방의 큐엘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스피커들이 사실은 여기까지만 딱 하고서 오디오를 들어도 아마 이렇게 부족함을 느끼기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오늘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늦은 시간에 촬영하게 된 더 와트 퍼피, 방문객들이 없는 시간에 좀 더 좀 진지하게 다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낮 시간에도 와서 이렇게 몇 번 둘러봤는데 이 방은 도저히 촬영할 시간이 나질 않아요. 항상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좀 늦은 시간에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더 와트 퍼피 요 사이즈와 요 비율 그리고 요 앰프 좀 기억하면서 저희 또 다음 리뷰나 오디오쇼를 그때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